안녕하세요. 건골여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와카티푸 호수, 퀸스타운 퍼그버거와 숙소, 뉴질랜드 탑10에 속하는 밀브룩 골프클럽 소개, 그리고 크롬웰 골프클럽과 와나카 골프클럽에서 라운딩한 내용입니다. 퀸스타운 가는 길에 와카티푸 호수 사진 찍기 좋은 전망대가 있어 몇 군데 들러 영상을 찍었습니다. 만화에 나오는 번개 모양처럼 생긴 레이크 와카티푸는 뉴질랜드에서 세 번째로 큰 호수로 빙하가 파놓은 초대형 구덩이에 물이 차면서 만들어진 빙하호수로 호수를 둘러싼 높은 산맥이 일품입니다. 퀸스타운으로 들어가기 전에 에로우타운에 있는 뉴질랜드 골프장 순위 탑10인 밀브룩 골프클럽에 들려보니 당일인 금요일과 토, 일 모두 full booking이고 그린피와 카트피는 인당 285불이랍니다. 라운딩 준비 중인 골퍼들로 가득해서 영상만 좀 찍고 나왔습니다. 점심시간이 돼서 퀸스타운 시내로 이동, 꼭 먹어봐야 한다는 퍼그버거 집에 들렸습니다. 마침 바로 앞 30분 무료 주차 자리가 나와 주차하고 줄을 섰고 미리 나눠주는 메뉴판을 보고 순서가 되어 바로 주문, 약 15분 만에 퍼그버거와 퍼그버거 디럭스를 받아 호숫가 벤치로 이동 먹었습니다. 버거빵과 패티가 일반 버거 대비 1.5배 정도로 크고 맛도 좋았습니다.
숙소는 룸 크기, 조리기구, 세탁기 및 건조기가 룸마다 설치된 편의시설 등을 고려 퀸스타운 공항 근처로 뒤에는 리마카블스 산이라는 거대한 산맥이 있는 라마다 호텔로 정했습니다. 신도시로 깨끗했고 대형 슈퍼마켓인 뉴월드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어 매우 편리했습니다. 호텔 바로 옆에는 도서관이 있었고 빌딩 옆에 오픈 책장이 있어 주민들이나 관광객들이 편하게 가져다 읽고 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었고 아시아 책장에 보니 조선왕조 500년사도 있었습니다. 주말이라 퀸스타운 근거리 골프장은 부킹이 어려워 토요일은 숙소에서 40분 거리의 뉴질랜드 오픈 final qualifying 토너먼트를 개최한 유수의 링크스 코스인 크롬웰 골프클럽에서 라운딩했습니다. 18홀 affiliated 그린피는 인당 75불이고 카트피는 50불입니다. 10번 홀부터 시작했습니다. 티 박스, 페어웨이, 그린 등 모두 잘 관리가 된 좋은 골프 코스였습니다. 링크스 코스답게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라운딩 후에는 글레노키 워크웨이에 들려 산책 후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응? 그러니까.
일요일은 1시간 정도 떨어진 1922년 오픈한 산으로 둘러싸여 와나카 호수를 내려다보는 아름다운 18홀 골프 코스인 와나카 골프클럽에서 라운딩했습니다. 18홀 non-affiliated green fee로 인당 120불, 카트피 55불입니다. 와나카 골프클럽은 전반홀 몇 홀의 주변 경치가 아름다웠고 괜찮은 편이나 후반홀은 도로를 건너야 했고 그린 aeration 작업으로 작은 구멍과 모래가 많아 그린 스피드가 늦어져 퍼팅에 애를 먹었습니다. 가성비는 다른 곳보다 많이 떨어지는 편이고 클럽하우스에 화장실이 없고 공사장에서 사용하는 이동식 화장실을 이용해야 해서 불편했었습니다.
잘 갔어요. 그렇지, 그렇게. 응, 잘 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SNS에서 유명한 와나카트리, 푸카키 호수 연어, 트와이즐, 마을과 맛집, 숙소, 그리고 마운트 쿡 소개 영상입니다.
응.
기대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